안녕하세요, 소일입니다. 아, 시끄러. 네. 이 게임은 레프트 포 데드 투인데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자, 이제 레프트 포 데드 투 할 거예요. 지금 이거는 제가 피씨, 에, 저희 집에서 컴퓨터가 방송이 안 돼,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피씨방으로 와서 했는데 이게 다 복돌이라기보다 다 복돌이라서 서버를 여는 법을 알-, 알려드릴게요. 자, 서버 열려면 일단은 키보드 맨 왼쪽 위에서 세 번째 T A D B란 아닌구나. 아, 예. 그래. 음, E S C 밑에 그 어쨌든 그 버튼이 있어요. 그거 누르면 이렇게 창이 떠요. 그 창에서 M A P 하면 띄고 이게 다 맵이 나와요. 이 난이도는 다 보통으로 조정되기 때문에 예, 힘들 거예요. 이제 저희는 일 다시 일을 할 거예요. 근데 일 다시 일은 그리고 이게 조정되는데 시간이 다 걸리기 때문에 그렇고, 정품, 정품은, 정품은, 어, 따로 여는 게 따로 있을 거예요, 아마도. 아, 시끄러.
There's still people on the roof! Get back here!
You think they saw us?
They saw us all right, and they're not coming back.
아, 이게 엄청 재밌어요.
Looked like it was heading to the mall across town.
자, 이제
Well, somebody just got themselves an axe.
We better arm ourselves. I hope you three know how to fight. You don't look it.
자, 알려드릴게요. 자, 총. 일반 딱 총인데요. 예, 두 개 동시에 들 수 있고, 장전은 R. 두 개 들면 삼, 두 개 들면 총 탄환이 삼십 발이기 때문에 근접전에서는 많이 안 좋고, 이건 도끼예요.
Ask me a question. I dare you.
이거 아까 전에 이건, 이거, 이거는 회복 키트인데 밑에 체력이 달면 이걸, 이걸로 쭉 누르면 체력을 충전할 수 있어요. 근데 오른쪽을 쭉 누르면 이 상대방을 치료할 수 있는데요. 자, 피그님, 피그님 어디 계세요? 예. 이렇게 세-, 플레이어 위에 이거 일 뜨는 게 있어요. 자, 서버장은 이거 일 없이고 그냥 뜨르고, 그 다음에는 일, 이, 삼 이렇게 다 뜨고요. 나머지, 나머지는 다 이게 멤버로 뜰 거예요.
It's them.
그리고 이게 좀 잔인해요. 그리고 치고 빠지기! 아까지 좋은 아이템이 있으니까 열심히 얻고 다녀야겠죠? 여기 아이템이 좀 있어요. 아이템. 오! 오. 자, 이거는 매그넘 피스톨인데, 에, 보시다시피 조끼는 엄청 좋아요. 이 관통탄이에요. 관통탄. 바로 잡아요. 근데 문제는 여섯 발, 여덟 발뿐이고, 그리고 연, 그리고 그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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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 이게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심해서 이거 하나밖에 못 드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저 요, 요놈 왼팔이라고 장이에요. 여기 이 목 긴 할머니는 그냥 가래뱉는 그런 미친 할머니고요. 자, 요건 아드레날린.
Grabbing a shot.
이걸 쓰면, 이걸 쓰면 이, 사-, 이 좀비 부위를 좀 더 쉽게 피해나갈 수 있어요. 오, 이씨, 오, 뭐야? 오, 어, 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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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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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이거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아우, 죄송해요, 비그.
You being a horse or what? Look at that map. We need to get ourselves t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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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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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까 전에 그 녀석은 그 조킹가 뭔가 어쨌든 그런 녀석인데 막 뛰어다녀요. 그래서 사람을 덮쳐가지고 에, 공격을 하는데요. 그래가지고 많이 그래가지고 잡히지 않으면 최대한 돌아야 돼요. 안 잡히게 돌아야 돼요.
Grabbing a pipe bomb.
후후후. 나의 이 사격력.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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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거 먹어라. 오, 뭐야. 그리고 아까 전에 뭐가 피 같은 게 터졌을 거예요. 그거는 부머라고, 그 녀석이 터지거나 그 녀석이 뿜는 걸 맞으면 좀비들이 몰려와요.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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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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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Oh, sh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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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위치. 빨리 와, 이 새끼야, 빨리 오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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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잡았다, 잡았다.
Easy there, Fireball.
어, 그 어떤
Easy.
Guess I feel all right.
특수 좀비는
Up and at 'em.
Oh, thanks.
이렇게, 특히 이 녀석, 이 녀석 엄청 짜증나요.
Bottle of
무섭고요.
Hold on a minute.
저도 무서워요.
I don't know what I'm doing, so
puke here.
<laughs> 이, 이 녀석한테 잡히면 저 도저히 못 일어서요.
hold on.
체력바도 못 채우고 어쨌든 못 써요.
Grabbing a jar of puke.
팀이 도와줘야지 일어서던가 하는, 일어서던가 해요.
Back downstairs.
그리고 여기 중에서 무서운 걸로 따진다면 위치가 제일 일이고요. 제일 강력한 걸로 따진다면 응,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최종 좀비 근육덩어리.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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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Pipe bomb out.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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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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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기톱이다. 전기톱이다. 전기톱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전기톱 내 거. 아예 버려, 버려, 버려. 저기. 오! 오! 안 돼!
Oh, shit. Oh, shit. Oh, shit, man. Oh, shit!
뻑! 샹. 아. 피그한테 맡길 수밖에 없죠.
We got guns.
아. 와. 참 처절하게 죽었다. 예, 예, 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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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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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요, 쭉, 쭉, 쭉. 진짜 처절하게 죽었다. 이렇게 처절한 적은 난생 처음이다. 어. 몇 번 해봐가지고 이거 할 줄 아는데요.
Adrenaline shot here.
Reloading.
너무 처절하다. 그리고 아까 전, 아까 이 녀석은 스모커라고 혀를 써서 잡아당기는 습성이에요. 역시 잡아, 잡히면 공격을 못하고 팀이 구해줘야 돼요. 근데 나
Chest saddle here.
맞다. 아까 전에 가슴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가슴판은 어 살았다. 가슴판은 팀을 살릴 수가 있어요.
Hey, what's your name? Here you go. I'm a reload.
죽은 사람한테 이걸 쓰면 죽은 사람이 으 하면서
Hurts to get shot.
Got a defib unit.
살아나요. 으 하면서 막 살아나요.
Grab Let's not be shooting each other, people.
으 하면서. 뭐라는 거야? 야, 모두 엘리베이터 탑시다.
This elevator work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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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이 번지기 전에 빨리 타야 돼요.
Who's next? Anyone get bit?
잠깐만, 불, 불날 때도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는데?
Isn't that how this works? I don't think so. My friends call me Coach. I guess y'all can do the same.
Hey, name's Rochelle.
불날 때 엘리베이터 타면 안
You?
Ellis.
되는데 왜 잠깐만 이렇게 얘기하면 안 좋지?
Pleasure to meet you, Rochelle.
블러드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는데? 이래도 샹! 브이큐 멈추진 않겠죠? <laughs> 역시 돼지야.
I don't.
어? 오, 오, 총이다! 총이다! 와! 돼져라! 돼져라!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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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야. 최종 좀비, 최종 좀비. 최종 좀비예요. 어, 예, 진짜 웬만해서 잘 안 죽어요. 진짜, 진짜. 개사기캐, 개사기캐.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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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일, 피 일. 제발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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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나 레벨. 알았어, 내가, 내가 이번 주 죽겠다. 내, 내, 내.